경기도 안성시에 위치한 일천호 컴퍼니는 오토바이 라이더들의 필수품. 헬멧을 만들기 위해 아침부터 작업에 열중하는데요. 가장 중요한 내구성을 높이기 위해 재료부터 신경 씁니다.
이제 클래식 타입이라 해서 이런 이제 헬멧들은 일반적인 이제 옛날 보-, 레트로 타입이라고 해서 재료가 이제 크게 세 가지 정도 나눠지는데, 뭐 쉽게 생각하면 플라스틱, 이런 건 이제 에프알피라고 그래가지고 뭐 유리섬유 재질이고요.
네. 음.
저희는 근데 그거보다 조금 더 한 단계 윗그레이드는 이제 prepreg이라는 소재, prepreg.
헬멧의 제조 과정을 살펴볼까요? 우선 헬멧의 외피, 쉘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저희 쉘 양산 제품이고요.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베이스로 제, 산 제품이 있는데 그 제품은 에프알피고 저희 제품은 prepreg인데 똑같은 규격 인증을 테스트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저, 다른 제품은 구백 한 사오십 그램, 저희 거는 한 칠백 한 팔십 그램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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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볍지만 이렇게 눌렀을 때 이 보호 범위, 이 머리 부분의 보호 범위가 꼭 충격 테스트를 받아야 되는 이런 범위는 뭐 눌러지거나 찌그러지지는 않더라고요.
음. 음. 음.
기본적으로 다른 타사 대비 원가는 거의 한 일 점 칠 배 정도는 지금 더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음.
위탁 생산한 셀이 잘 만들어졌는지 하나하나 꼼꼼히 살펴봅니다.
어, 예, 잘 들어온 것 같아요.
진짜 잘 들어온 것 같아요.
네, 예.
보면 두께가 두껍잖아요. 내려가고요. 여기 얇고, 여기는 지금 성형이 두껍게 나왔어요.
네.
두께가 두께
음.
여기 보시면 얇은데,
두꺼워요.
음.
네. 이런 두께 차이가 지금 틀린 것들도 불량으로, 이런 것들은 좀 성형에 대한 불량인 거죠. 과정은 저렇게 도장까지 다 넘어온 건데 이제 불량으로 빠지니까 미리 사전에 저런 것들은
음.
대부분 이런 걸 그래픽 샘플로 돌려가지고 저희가 뭐 단색깔이 아닌 뭐 화려한 이런 뭐 데칼류 개발로 지금 빼고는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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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불량 쉘은 새 디자인을 테스트하기 위한 샘플로 재탄생합니다.
수정사를 한번 주셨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품질이라든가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잠깐 얘기하고 있던 거.
어. 음.
그 라이더 분들이 이제 의뢰하신, 그러니까 기본이 안전용품에 속하다 보니까 뭐 진짜 디자인적인 요소만 갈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규격적인 거, 피팅이라는 거 당연히 그 설계 기반에서 또 그런 것들 다 후속 공정들이 연관이 돼가지고 작업이 돼야 되기 때문에 뭐 너무 이쁘게만, 너무 뭐 작게만 이렇게 갈 수가 없어요.
음. 음. 음.
검수 완료된 쉘은 새 단장을 해야 하는데요. 먼저 연마 작업을 통해 새 옷 입을 준비를 하는데요.
도장 전에 그 층간을 내주기 위해서 도장 부착력을 내주기 위해서 연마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이물질과 정전기를 제거하고 표면을 다듬어 이후에 오게 될 도장 과정을 준비합니다.
이 작업의 반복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실질적으로 다 연마가 끝나면은 이제 이게 도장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새 옷을 입어볼 차례인데요. 헬멧에 색을 입히는 도장 작업입니다. 안전 마스크를 착용하고 원료를 배합합니다.
컬러명이 Gold Pearl Black이라고 세 번이 올라갈 거예요. 베이스에 블랙이 올라가고, 그 중도에 그 골드 펄이 올라가고, 마지막 클리어.
이제 일정한 양으로 고르게 도포해야 하는데요. 하도, 중도, 상도 총 세 번 색을 입힙니다.
이게 일 도 끝, 하도. 하도. 하, 이, 얘가 하도.
두 시간 동안 건조한 후 중도 작업이 진행됩니다.
그래야지 이 골드, 그러니까 골드, 얘가 골드 펄이라는 도료예요. 골드 색깔을 나타낼 수가 있다고요. 여기서 불량이 한번 나면은 다시 처음부터 아까 같은 공정이요. 그 공정이 처음부터 다시 이렇게 돌아와야 되기 때문에 손해가 막심한 거죠.
이 마감재는 뭐예요?
우레탄 clear.
마무리 코팅하는 상도 작업까지 진행하면
Gold Pearl Black이라는 컬러 외관 완성된 도장입니다.
헬멧의 내피도 제작합니다.
야치해가지고 이렇게 박아야 돼서 나요? 이렇게 해서 한 세트가 되는 거예요. 안전하게 이거를 모자를 쓰고 이게 또 다이빙 할 수 있다는 게 보람이 있죠.
이따 여성용 들고 갈 때 어, 내장재 요거 껴야 되니까 잘 좀 만들어 주십시오.
네. 네. 네.
그러니까 정확히 남성용이랑 여성용이랑 음. 이게 다른 게 뭐가 있겠습니까? 두상 크기가 다르고 뼈 음. 구조가 다르잖아요. 음. 일단은 남성용 뭐 medium, large, X-large, 투 엑스 라지보다는 조금 더 작아가지고 이게 손이 가는 공정이 조금 더 섬세해야 될 거예요.
헬멧엔 여러 액세서리를 달 수 있는데요. 그중 턱끈은 착용자의 머리에 단단히 고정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헬멧이 충격을 받거나 흔들릴 때 머리에 고정시켜 추가적인 부상을 막아줍니다.
착용 시에 턱끈에 매서 턱끈 어, 리벳 작업을 하는 건데요.
음.
요걸 안 하면 사고 났을 때 헬멧이 벗겨서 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필히 썼을 때 턱끈을 착용을 하셔야 됩니다.
아.
규격이 인정된 그런 제품들을 쓰기 때문에 요거는 인증된 규격 이외의 걸 쓰면 큰일 납니다.
음. 음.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음.
노련한 기술과 책임감으로 완성도 높은 헬멧이 만들어집니다. 기다리던 점심시간. 일천억 컴퍼니 직원들도 부푼 마음을 안고 들어섭니다.
아, 오늘 비도 오고 뭐 예, 면이 좀 땡기는 이유가 있다고 직원분들이 말씀하셔가지고 나는 난 오늘 짜장면
먹고 싶었던 메뉴를 주문해봅니다.
<laughs> 나는 오늘 짜장면. 이거 국자리 하나 응, 면 세 개랑 짬뽕 하나, 짜장 하나, 군만두 하나. 아, 대리점 거기
칼라당 이십 개씩 시키죠. 우선.
가면은 돈 안 되는 거를 안 해줘서 굳이 그렇게는 안 하고.
밥 먹으면 또 일적인 얘기를 또 자연스럽게 할 수 있고 그런 부분들이 좀 후회돼요.
저희는 이게 일상이라 저희는 아침에도 일찍 그 산책로 걸으면서도 회의를 해요. 그 일반 테이블에 앉아서 회의하는 시간이 별로 없고요.
음. 음.
걸어 다니면서 회의를 하고 아이디어가 생기면 그 즉시 바로 얘기해서 적용, 아니, 적, 어, 적용해서 어, 일을 하는 스타일입니다.
음. 음.
여기 있는 사람들 일 욕심이 많아서요.
손님들이 맛있게 먹을 이 순간만을 위해 아침부터 정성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언제 먹어도 맛있는 중화 요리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각자의 취향대로 먹어보는데요. 맛있는 음식을 마음 맞는 동료들과 함께 먹을 수 있어 더 맛있습니다. 특히 일천억 컴퍼니 직원들에겐 중화요리의 사업 성공의 꿈이 담겨 있습니다.
원효대사 해골물 그런 것처럼 일단 단무지를 먹을 때 눈을 감고 눈을 감다. 그러면 이제 아, 맛있다 요렇게.
아, 아, 맞아.
그러면 이게 바로 동파육이구나 그런 심정으로 일단 단무지를 먹고 있어요. 좀 가을시기 잘 넘겨가지고 많이 벌면 진짜 동파육이랑
대표님이 말씀하셨듯이 눈을 감고 아, 이건 동파육이다. 이거 맛있게. 아, 맛있다. 음, 음.
머지않은 날에 동파육을 먹을 수 있길 바라며 오늘도 결의를 다지는 직원들. 지금은 비록 작은 회사이지만 서로를 믿고 직접 만든 제품에 자신감이 있기에 지금 바로 동파육을 먹지 않아도 행복합니다. 대표님은 자신을 믿고 작은 회사의 시작을 함께해준 직원들이 그저 고맙기만 합니다. 그 마음을 잠시 표현합니다.
오래간만에 진짜 짭조름하게 먹어서 그런가? 맛있네요, 진짜.
어.
네, 맛있고.
아, 먹을 때는 행복한데
어.
근데 정말 행복하려면 지금 힘든 시기를 잘 버텨서 가서 진짜로 동파육을 주문했을 때 지금 이 인원이 그대로 있는 게 제일 행복할 것 같습니다.
배는 든든히 채우고 마음은 따뜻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또 이제 남은 오후 시간도 이제 이제 파이팅 합시다.
화이팅! 오늘은 저 계산하시는 분이 핸드폰을 고르시면 그걸로 계산하는 걸로 오늘 정하시죠. 네. 뽑힌 핸드폰이 오늘 먹은 점심값을 계산하게 됩니다.
어.
하시는 걸로 골라가지고 계산을 좀 해주십시오. 아,
과연 오늘 점심값 내기의 주인공은?
공짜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와, 드디어 걸렸다.
저희는 희생양에 대한 이런 존경과 예우를 아, 무료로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공짜 맛있어.